상수가 되죠. 그래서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ft dt를 우리는 k라고 놔봅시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칠분의 십이 엑스제곱, 요게 k니까 마이너스 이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이에요. 이거를 여기다가 놓습니다. 그럼 이거를 적분하면 되, 되는 거죠. 어, 적분하면 되는 거죠. t라고 생각해서 적분하는 겁니다. 삼을 내리면 칠분의 어, 사 t세제곱 마이너스 k t제곱, 음, x를 t로 바꿔서 여기다 t 붙이면 돼요. k제곱 t, 음, 일부터 이까지가 k가 되겠어요. 그러면 칠분의 사 곱하기 팔에다가 일 빼주니까 칠, 사에다가 일 빼주니까 삼, 이에서 일 빼주니까 일, k. 그러면 k제곱 이쪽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케이 약분돼서 플러스 사는 영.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영이라서 k는 이가 나오네요. 어, 요것이 이가 나와서 답은 얘가 이가 나와서 정답은 이십이 나오겠습니다.